오후에 사법개혁에 대해서 이런 걸 발표한다고 합니다. 대법관 증원을 한꺼번에 26명으로 하겠다. 14명에서 26명으로 한다고 합니다. 자, 한 정권에서 한꺼번에 대법관을 12명이나 임명을 한다면 그 대법원의 또 사법부의 독립성과 중립성이 유지되겠습니까? 서울고등법원장님 답변하십시오.
대법관 수 구체적인 숫자에 대해서는 좀 더 공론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수원고등법원장님.
예, 그 사법 시스템과 관련된 문제고 대법원의 기능과 역할과도 관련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자, 서울중앙법원장님.
예, 저도 두 분 말씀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문형배 헌법재판소장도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. 사법개혁에 대해서는 분명히 사법부가 주체가 되어서 함께 신중하게 검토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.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? 바로 한꺼번에 증언을 했을 때 여러 가지 독립성 문제가 침해될 수 있다. 판사는 103조에 따라서 헌법 103조에 따라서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재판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?
네, 맞습니다.
그런데 이렇게 해서 자꾸 흔들면 사실상 법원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는.